하고 싶은 노래가 무슨 노래였어요? 어? 어? 따르릉. 아, 따르릉이래. 아트 아트 따르릉? <laughs> 따르릉. 어? 아니 그냥 노래는 슬슬해. 어차피 네 몸매도 받쳐주지 얼굴 받쳐주지. 밑에 내려가야지 쪽팔리니까.
아니 따르릉 자체가
따르릉 자체?
따르릉 안 돼요. 네. 엿. 제가 목소리가 많이 상했어요. 근데 지금 노래를 해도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. 에? 아, 올라갔다. 아, 그게 있었구나. 자, <laughs> 어쨌든 어, 어, 목 관리를 잘 못해서 죄송하고요. 제가 그래도 조금 나, 낮은 거 미운 사랑 하나 들려드릴게요. 괜찮겠죠? 네. 자, 준비됐으면 차렷 경례. 못 올렸잖아요. 근데 이 절에 올린 거 봤지요? 참 돈이 좋아요. 그죠? 어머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여기는 주실 분 없지요? 어머, 제가 주실 줄 알았어요. 네. 참 있게 생기셨습니다, 사장님. 감사합니다. 하트 하트요? 이 목소리로 하트 하트 하면은 들고 일어나요? 감사합니다. 어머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듣, 듣기 싫지 않았어요? 괜찮았어요?
근데 진짜 하트 하트는 좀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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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이상하잖아요. 괜찮겠어요? 아, 하자. 아유, 돈 지금 한 곡에 얼마 받은 거야 이거. 세상에 해야지. 올라갈 수 있겠지. 그거 있잖아. 최대한 늦춰줘. 자, 제가 전국 노래자랑에서 우상을 탄 하트 하트 들려드리겠습니다. 차렷 경례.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. 정말 정말 이러다 미칠 것 같아요. 오늘 밤 그대 사랑 사랑 내게로 오세요. 내 마음을 드릴게요. 같이 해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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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 나에게만 사랑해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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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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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. 그대 오늘 밤은 같이 가요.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. 정말 정말 이러다 미칠 것 같아요. 매일 밤 그대 생각하며 기다려왔어요. 드릴게요, 드릴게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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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 나에게만 사랑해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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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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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. 그대 오늘 밤은 같이 가요. 한 번 더.
나에게만 사랑해주세요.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. 그대여 오늘 밤은 같이 가요. 하트 차렷 경례. 아유, 제가 주말에 목을 쓰려고 아껴놨는데 그래도 좀 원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두 곡 했죠. 목소리가 더 갔네요. 큰일 났네. 어머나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진짜 제가 노래를 못하진 않지요. 근데 목소리가 쉬기 전에는 얼마나 잘했겠어요. 예, 뒤에서 남자들 엄청 울었어요. <laughs> 근데 제가 계속 하면은 있잖아요. 왔던 남자가 다 도망갈까봐 저는 <laughs> 여기서 <laughs> 들어가도록 하고요. 라이야, 너 준비했어? 아, 그래, 라이 너 들어, 너 나오고.
어, 들어와, 들어와.
예, 예.
오늘은 다음 시간은 달마가 하기로 했어. 어, 어, 달마가.
닮아요. 아, 닮아 노래 잘해요.
어, 어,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예. 감사합니다. 저는 주말에 목 관리 잘해서 주말에 뵙겠습니다.
어,
감사합니다.
어. 평소에 못 관리해. 그러니까 이 좋은 데이하고 하죠.